149번입니다. 이 방정식의 한 근이 sin A라고 해요. 근데 여러분 sin A 값은 0도부터 시작해서 1도까지밖에 나오지 않거든요. 우리 중학교 때는 음수 나오지 않아요. 0부터 1까지만 나오게 되는 건데, 그럼 이거의 근 중에서 한번 구해볼 수가 있는 거죠. 2x 1, x 1이 있는데 는 0, 얘가 더하기 마이너스예요. 그러면 근이 나오는 게 2분의 1 아니면은 마이너스 1이거든? 단 0과 90 사이라고 했는데, 그럴 때는 0과 90 사이면은 sin a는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다는 얘기네요. 한마디로 소수, 분수, 그러니까 0과 1 사이 수가 나와야 되는데, 그러려면은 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한 근은 2분의 1이구나. 근데 그 2분의 1이 sin a 값이래요. 그래서 한 근 2분의 1이 바로 sin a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. 얘는 될 수 없다는 거죠. 음수는 나올 수가 없으니까요. 그래서 한 근인데 그 한 근이 바로 2분의 1이 되는 거고, 2분의 1이 sin a 값이다 라고 했어요. 그러면 여기서 a를 상상할 수 있는 거죠. 예각 중에서 있는 거니까 누구의 sin 값이 2분의 1이었죠? 30도였죠. 그래서 a는 30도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구하려고 하는 a에다가 30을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. 그러면 식은 어떻게 바뀝니까? 탄젠트 30의 2배, 60에서 1을 빼, 탄젠트 60에서 1을 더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배 한 사인 30의 3배, 90도를 구하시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루트 3 더하기 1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이고요. 빼기 사인 90도가 1이거든요. 그러니까 2만 하면 되겠다. 앞에 걸 유리화하기 위해서 위아래다가 루트 3 마이너스 1을 곱해주니까 밑에 3 빼기 1이라서 2가 되고요. 위에는 완전 제곱식이니까 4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됩니다. 거기서 2를 빼줘요. 그러면 2로 온 가족이 약분되니까 이렇게 쓰면은 2고 이렇게 쓰면 마이너스 루트 3인데 거기서 또 2를 빼라는 거잖아. 정답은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습니다.